안녕하세요. 남은입니다. 자, 이번 주 시간에는 이제 윤화랑이라는 이름이 성명으로 좋은지 안 좋은지 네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육수 작명법으로 한번 이름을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한자 사주 수리 성명으로 감정해 드렸고, 두 번째 시간에는 이제 주역 성명화, 세 번째 시간에는 이제 자획 자원오행 성명화로 감정해 드렸고, 이번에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자 사주 수리 작명법이 이제 정통 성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정통 성명학이고 다수 이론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인 요 7가지 부분에는 이제 무조건 좋은 이름으로 이제 작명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100점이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가운데서 이제 자원행 사주희용진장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주를 분석해서 사주의 종류를 가진 한자로 이제 작명해야 되는데, 다음같이 작명하면 다시 개명해야 됩니다. 사주를 무시하고 작명한다. 사주를 보지 않고 작명하는 무조건 이제 잘못되겠죠. 사주에 없는 오행으로 작명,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목, 화, 토, 금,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사주에 보니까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뭐 금이 없어. 목화를 집어넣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개수세가 이렇게 집어넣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사주를 분석해서 사주의 조언을 가진 한자로 작명해야 되는 것이지 없는 걸로 작명은 잘못된 겁니다. 그 다음에 성과 이름이 자원에게 상생이 되면 좋고 상극이 되면 나쁘다. 이것도 틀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윤씨성은 자원오행이 수예요. 그런데 화오행 토가 용신인 경우, 토행 화가 용신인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화토 용신인 경우는 토가 용신인 경우는 화토나 토를 집어넣으면 작명하면 되는데, 윤씨성이 수니까 뭐 수국화, 화가 와도 수국화, 그 다음에 토가 오면은 토국세 가지고 나쁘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성하고 자원의 상생 여부는 아무 관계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름을 짓는 작명법에는 다양한 주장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난번 시간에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 주역 성명학, 그 다음에 자획자원은 성명을 설명해 드렸고, 이번 시간에 이제 육수 작명법으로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묘년 임자월 임인일 경술시에 태어난 사주입니다. 추운 겨울철에 태어났죠. 그래서 임수일간이 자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추운 겨울철에 태어난 사주입니다. 크라자는 소행, 오기름낭자는 금행을 가진 한자로 사주 좋지 않고, 80일 수리 성명학으로 중년은 19액으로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묘년 임자 임인 경술 이제 시에 태어난 사주인데, 윤하랑이라는 이름을 이제 음용오행으로 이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윤이 사획이고 음이죠. 하자는 14획이니까 음이고요. 랑자는 이제 15획이니까 양입니다. 그래서 음용오행을 따지면 이게 토화가 되고 토토가 되고 화토가 돼요. 지지오행으로 바꾸면은 이제 토화는 미사가 되고 하는 미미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랑은 오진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간지로 바꾸면은 이제 기사, 기미, 병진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연지 기준으로 이렇게 바꿨을 때, 뭐 재는 청룡이고 재가 등사고 또 재가 이렇게 주작에 해당돼서 좋은 부분이 좀 있고요. 내국육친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관이 주작에 해당이 되네요. 어쨌든 간에 이제요. 뭐 재도 청룡에 해당돼서 또 재가 등사에 해당돼서, 그래서 이제 윤하랑이라는 이름을 이제 성명사주로, 이게 이제 이름사주죠. 성명사주로 바꾸면은 이제 기사년에 정묘월, 그러니까 월은 태어난 사주 연주를 집어넣으면 정묘년에 태어난 정묘 집어넣고, 기미일, 그 다음에 병진시가 됩니다. 병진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육수작명법으로 좋은지 안 좋은지 풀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명사주 이제 기토일간을 기준으로 미토오행은 압록에 해당돼 좋고요. 정화 연간을 기준으로 미토오행도 압록에 해당되어 있는 좋은 측면이 많이 있다. 그 다음에 육수상으로 이제 재물운이 주작, 청룡, 등사, 직업운이 배우자운이 주작에 해당되기 때문에 좋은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 물론 이제 육수작명법이 더 복잡한데 간단하게 좀 풀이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자, 네이버 검색에서 남은작명철학원 입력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있고 거제 대구 사무실이 있습니다. 신생아 작명 개명 10개 성별로 종합작명하고요. 사중합 택일은 기문도가 명료로 종합감정하고 무료는 풀이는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 백수원과 이름운세 풀이는 대구에는 가람 이름 작명철학과에 문의하시되 혹시 수맥도자기나 이제 기도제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대한수맥감정원으로 한번 문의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수맥도자기나 기도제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여기 이제 브라킹 생기도자기고요. 수맥이나 유해파를 차단하는 제품이고 좋은 기가 나온 기도제에 해당이 됩니다. 뭐 장점은 수맥파를 99% 차단한다.
효과는 충분한 수면, 원활한 혈액순환, 그리고 질병 예방한다. 밤에 화장실 자주 가는 분들, 불임 부부들, 가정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 사업장, 영업장에 손님이 안 오시는 분들, 조상의 어떤 산소에 좀 문제가 발생하신 분들도 혹시 수맥이 지나가면 수맥을 차단하고 그 다음에 좋은 기가 나오는 제품을 처방하면은 운의 흐름에 좋은 효과가 있다 보시면 되겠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수맥감정원이나 가람 이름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